이번 영상에서는 QGIS를 사용하시면서 아마 가장 많이 사용하시리라 예상되는 플러그인인 TMS for Korea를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기본적인 플러그인을 설정하는 법, 그리고 TMS for Korea 뿐만 아니고 다른 플러그인을 설치하는 법도 같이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플러그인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메뉴 toolbar에서 플러그인 메뉴를 누르시고 플러그인 관리 및 설치를 누르시면 이렇게 플러그인을 관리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 플러그인을 이제 설치하기에 앞서 몇 가지 설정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설정을 누르시고 여기 시작 시 업데이트마다 확인을 체크해서 활성화를 시켜주시고 실험적인 플러그인도 표시 역시 활성화를 시켜주신 다음에 저장소 다시 불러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실험적인 플러그인이 이제 포함된 플러그인 목록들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설치된 메뉴를 보시면은 여기에 보시다시피 지금 컴퓨터 QGIS에 설치된 플러그인 목록들이 보이고요. 활성화를 시키거나 이 체크를 해제 추가를 함으로써 활성화를 시키거나 비활성화를 시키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설치되지 않음은 지금 QGIS에서 제공되는 플러그인 거의 모든 목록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설치하려고 하는 TMS for Korea를 검색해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검색창에 TMS 라고 치면은 맨 아래에 TMS for Korea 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옆에 설명해 보시면은 QGIS 플러그인, 다음, 네이버, 올레, V월드, NGII map layer를 한국 사용자들을 위해서 제공하는 플러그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플러그인 설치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플러그인을 다운로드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자동으로 플러그인 설치 성공이라는 알림창이 뜨고 이제 아래와 달라지는데요. 보시면 모두 이제 이것은 업그레이드 할 때 사용하시면 되고, 플러그인을 제거하거나 간혹 가다가 이제 플러그인이 제대로 작동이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플러그인 다시 설치를 누르셔서 재설치를 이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봤던 설치됨에서 TMS for Korea를 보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여기에 설치됨에 아까 많은 플러그인들이 없고 TMS가 보이는 것은 검색창에 TMS라고 입력이 돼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없애주면은 모든 플러그인이 나타나고요. 이게 보시면 TMS for Korea가 설치됐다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창을 닫고 플러그인을 직접 사용해 보겠습니다. 닫기를 누르셔서 이제 닫아주시고, TMS for Korea를 사용하시려면은 메뉴 toolbar에 웹에 보시면 TMS for Korea라는 메뉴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제가 2.14.6 버전을 사용하시는데 예전 버전에서는 이 웹이라는 메뉴 자체가 없었습니다. 대신에 플러그인에서 여기에 TMS for Korea라는 메뉴가 아까 웹에서와 같이 똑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혹시 이제 이 웹이 안 보인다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웹에 TMS for Korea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은 플러그인 메뉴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TMS for korea 웹에 있는 다음 physical 지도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추가되는데요. 지금 아까 제가 샘플로 한번 점좌표를 추가했었는데 이제 지금 지도를 추가하니 싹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 잠깐 다시 또 떴는데요. 그거는 이제 layer 순서 때문인데 다음 physical이 실습 3 layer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이제 문제고요. 다음 physical을 아래로 내려주면은 실습 3의 점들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나는 physical이 아닌 satellite, 위성 지도가 필요하다. 그러시면 이렇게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아래로 내리시면 지금 이제 점좌표가 잘 보이지 않는데 지금 이렇게 있고 지도가 이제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간혹 가시다가 웹에서 TMS for Korea에서 이제 지도를 추가했는데 뒤에가 이제 뭐 네트워크 문제나 여러 문제 때문에 지금 이런 것처럼 지금 아까 잠깐이었지만은 하얀색 배경이 나오고 지도가 이제 아예 안 보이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layer를 다시 삭제하셨다가 추가를 해 주시거나 아니시면은 뭐 지금 추가한 지도 layer 말고 다른 포인트나 다른 layer를 오른쪽 클릭하고 layer 영역으로 확대하면은 갱신이 되면서 뒤에 이제 지도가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새로 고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 고침을 하시면은 이렇게 layer가 이제 새로 고쳐지면서 caching을 하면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하시면은 거의 이 렌더링 이 체크가 안 돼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렌더링 체크를 해제한 순간 다른 지도가 보이지 않습니다. 렌더링이 이제 안 되는 문제인데요. 아까 봤던 그 창 위에는 지금 전혀 렌더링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간혹 자료가 수백만 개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딱 보는데 너무 오래 시간이 걸릴 때 이제 원하는 부분을 딱 표시, 원하는 부분만 딱 보여지게 만들고 나서 그 다음 렌더링을 체크 하시면은 그 부분만 처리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이제 빨리 빨리 작업이 이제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많은 자료를 이제 처리하는 법은 대부분 없기 때문에 항상 레이어 렌더링이 체크돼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시고 안 돼 있으면 체크를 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정상적으로 지도 위에 이제 좌표값이 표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